안녕하세요. 마인디의 책을 쓰다입니다. 이번에는 2011년에 발간된 김상운 저자의 왓칭에 대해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심리학자인 랭거 교수는 호텔 청소부들을 통해서 한 가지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바쁘게 몸을 움직이는 와중에도 호텔 청소부들은 운동 부족으로 인한 증세를 보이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대부분 과체중인데다가 배도 나오고 혈압도 높았던 것이죠. 하지만 따로 운동을 할 만한 여유가 없어서 건강관리를 하지 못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랭거 교수는 이 청소부들 중에 절반의 사람들에게 청소의 운동 효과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사실은 청소를 하면서 건강하게 체중을 유지할 수 있을 만한 충분한 운동량을 채웁니다. 시트를 가는데 40칼로리가 소모되고 청소기를 15분만 돌려도 50칼로리가 소모됩니다. 방 하나를 청소하는데 땀을 뻘뻘 흘리면서 10분간 운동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와 같이 청소의 운동 효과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한 달 뒤 교수의 설명을 들은 청소부들에게는 아주 놀라운 효과가 나타났는데요. 그들의 배가 다 들어가고 혈압도 떨어지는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반면 아무런 설명도 듣지 못한 청소부들에게는 어떠한 신체적 변화도 없었다고 합니다. 랭거 교수의 설명은 이렇습니다. 청소하며 몸을 움직일 때마다 칼로리가 빠져나간다고 생각하니까 실제로 지방이 빠져나간 것입니다. 그런 생각을 하지 않고 청소를 할 때는 오히려 피로독소만 쌓이게 되는 것이죠. 즉 청소라는 행위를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지니 몸도 변화한 것이라고 저자는 설명합니다. 청소가 지겹고 힘든 것이라고 바라보았을 때는 청소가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되었지만 청소할 때마다 무의식적으로 살이 빠져나간다고 바라보니 실제로 살이 빠져나갔다는 것이죠. 그래서 굳이 시간과 돈을 들여서 따로 운동하지 않고도 그들은 건강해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자는 또한 지구촌 리포트에 소개되었던 관찰자 효과로 온몸에 퍼졌던 암세포를 일주일 만에 말끔히 털어버린 말기 암 환자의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71세의 하이벨 씨로 6년 전 식도암이 간, 폐, 척추, 흉골 등 온몸에 이미 다 퍼져서 어떠한 치료도 소용이 없으니 집에서 그냥 쉬라는 말을 의사로부터 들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나을 수 있다는 믿음을 버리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그때 그녀의 친구가 19세기에 추앙받던 신부에 대해서 알려주었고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었던 마음으로 그녀는 곧장 9일 기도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암을 씻어내는 장면을 생생하게 그리고 또 그렸다고 하는데요. 그러자 불과 일주일 뒤 암세포가 다 사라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병원에서는 의사들이 암이 다 사라졌다는 것에 깜짝 놀라며 단지 화학치료만으로는 그런 일이 불가능하다는 말 외에는 어떻게 그토록 순식간에 암이 완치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아무런 설명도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례를 통해 미국의 생물학자 글렌 레이는 여러 가지 기도 중 어떤 방식의 기도가 암세포의 성장을 가장 억제하는지 실험을 해보았다고 합니다. 그 결과 암세포들이 자연의 질서를 회복해서 다시 정상적으로 자라도록 해주세요 라는 기도를 받은 암세포들의 성장 속도가 39%나 감소해서 다른 기도문들에 비해 가장 큰 변화가 있었다고 합니다. 아인슈타인은 화도 어린아이처럼 달래줘야 하는 에너지 덩어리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사람의 몸은 전기 에너지 덩어리이기 때문에 온몸의 구석구석마다 에너지 물결이 흐르고 있다고 합니다. 건강한 사람의 몸은 에너지 물결이 고르고 균형을 이루게 되면서 이것이 본래의 자연의 질서라고 설명합니다. 아인슈타인 이후 최고의 물리학자로 꼽히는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인 파인만은 이중슬릿 실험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어떤 원리로 만물을 변화시키고 새 운명을 창조해내는지 한눈에 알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우리 모든 존재는 미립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몸을 아주 작게 쪼개면 미립자가 나오고 쌀 한 톨도 쪼갤 수 없을 때까지 계속 쪼개면 미립자가 나옵니다. 또한 생각이 담긴 뇌파를 계속 쪼개봐도 미립자가 나오게 된다고 합니다. 쌀이나 우리 몸같이 눈에 보이는 것이든 뇌파와 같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든 모든 만물은 미립자가 최소의 구성 물질인 것입니다. 이 미립자는 우리가 입자라고 생각하고 바라보면 입자의 모습으로 등장하고 물결로 생각하고 바라보면 물결의 모습으로 드러난다고 합니다. 즉 미립자는 눈에 안 보이는 물결로 우주에 존재하다가 내가 어떤 의도를 갖고 바라보는 그 순간 돌연 눈에 보이는 현실로 모습을 드러낸다는 것이죠. 또 독일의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인 하이젠베르크도 이 미립자들을 무한한 가능성의 알갱이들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인간이 원하는 모든 정보와 모든 것을 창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미립자들을 조절하는 방법이 바로 왓칭입니다.
왓칭은 말 그대로 바라본다는 뜻인데요. 만물을 구성하는 미립자들은 의식의 표면에서 겉도는 얕은 생각이 아니라 의식 저 밑바닥에서 그려지는 깊고 선명한 이미지를 읽고 변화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 책에 나오는 내용은 아니지만 스위스의 정신의학자인 융 또한 내면의 어떤 상황을 의식적으로 포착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외부에서 운명으로 펼쳐진다고 말한 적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바라볼수록, 그리고 선명한 이미지를 그려서 바라볼수록 그만큼의 변화가 외부에서 일어나는 것이 당연하다고 설명합니다. 저자는 생각을 조절하는 하나의 방법으로서의 왓칭도 소개합니다. 뭉게뭉게 피어오르는 생각의 덩어리들을 상상 속의 스크린이나 백지에 투사시켜 가만히 바라보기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가만히 바라보면 마음속에서 저절로 생각이 물러간다고 말합니다. 다른 생각들이 또다시 피어오르더라도 계속 바라보는 것을 되풀이하다가 다음 생각은 어디서 나올까 하는 마음으로 다음 생각이 피어오르는 것을 한번 기다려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몇 초가 지나도 아무 생각도 피어오르지 않고 텅 빈 공간만 보인다고 설명합니다. 혹은 피어오르는 생각의 뿌리를 찾아서 점점 내려가다 보면 결국 아무것도 없는 텅 빈 무에 이르게 된다고 설명합니다. 이 텅 빈 공간이 원래의 나이며 이 무의 상태에서 모든 것이 창조된다고 설명합니다. 무언가 바라는 것이 있다면 과정 없는 결과는 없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어떻게 실행할 것인지를 구체적으로 바라보면 그대로 일어나게 된다고 말합니다. 과정이 구체적일수록 이미지도 그만큼 더욱 선명하게 그려진다고 합니다. 과정을 생략한 채 억지로 성공 이미지만 그리려고 들면 무의식적으로 의심이 스며들어서 이미지가 흐려지게 된다고 합니다. 이미지는 의지로 그리는 것이 아니라 고요한 마음에서 그려지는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불안한 마음이 들 때 의지로 억지로 덮어버리거나 떠오르는 부정적인 생각에 저항하려 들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고 억누를수록 더 거세게 일어나는 생각의 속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덮어버리거나 저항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그냥 흘러가도록 놔두어야 한다고 합니다. 저자는 골비처 교수의 예를 들어서 장애물을 대하는 태도에 따른 과정과 결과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교수는 학생들에게 아주 어려운 수학 시험이 있다고 말하며 고도의 집중력과 사고력이 필요한 이 시험을 보게 했습니다. 그리고 책상 위에 있는 컴퓨터를 통해 재미있는 동영상 광고가 흘러나오게 했습니다. 광고의 소음까지 겹쳐지자 시험 불안이 있던 학생들의 불안은 더욱 증가하였습니다.
그 다음 학생들을 두 반으로 나눠서 오른쪽 반에는 시험 문제를 풀면서 동영상 광고가 거슬린다면 수학 문제에만 집중해야지 하고 생각하라고 지시했고, 왼쪽 반에는 광고가 거슬린다면 그냥 무시하면 돼 라고 생각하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그 결과 불안한 마음을 억누르고 목표에만 집중하려고 든 오른쪽 편의 학생들은 54문제만을 푼 반면에 불안한 마음이라는 장애물을 인정하고 그 해결책까지 먼저 생각해본 왼편의 학생들은 78문제를 풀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지능에 대한 아주 유명한 연구도 있는데요. 컬럼비아 대학의 캐롤 드웩 교수는 초등학교 5학년생 약 400여 명에게 간단한 문제를 풀어보라고 한 뒤 두 가지의 칭찬을 해주었습니다. 하나는 넌 참 똑똑하구나 라고 지능을 칭찬해주는 것이었고, 다른 하나는 넌 참 열심히 공부했구나 라고 노력을 칭찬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그 학생들에게 다시 한번 시험을 보게 했습니다. 그리고 쉬운 문제와 어려운 문제 두 가지 문제가 있다. 어떤 문제를 풀겠니? 라고 물었을 때 노력을 칭찬받은 아이들의 90%는 어려운 문제를 고른 반면에 지능을 칭찬받은 아이들은 대부분 쉬운 문제를 골랐다고 합니다. 지능을 칭찬받은 아이들은 지능은 타고난다고 생각하면서 어려운 문제를 기피하지만 노력을 칭찬받은 아이들은 어려운 문제를 두려워하지 않게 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노력을 칭찬받은 아이들은 내가 열심히 하면 지능이 늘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어려운 문제를 두려워하지 않게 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렇듯 다양한 사례와 연구들을 통해서 우리는 누구에게나 가능성이 열려있지만 그 가능성을 진심으로 바라보지 못한다면 아무런 가능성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제대로 바라보기만 한다면 우리의 신체는 물론 지능 또는 다른 물질들까지도 변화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보게 될 것이라고 저자는 설명합니다. 그럼 오늘 책을 쓰다는 아인슈타인의 유명한 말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인생을 사는 방법은 두 가지이다. 하나는 아무 기적도 없는 것처럼 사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모든 것이 기적인 것처럼 사는 것이다. 아무래도 저희 마인디는 오늘부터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쑥쑥 늘어나는 것을 한번 마음속에서 바라보도록 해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인디의 책을 쓰다 왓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